여기 어디죠?
여기 한국의 과학의 중심지.
<laughs>
테크노밸리 광교.
예! 그런 곳에 우리가 온 거지.
와, 이거 미쳤다.
음, 이거 맛있는데?
음.
자, 저희는 방금 수업이 끝났고 이제 밥을 먹으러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을 갈 거예요.
차세대 뭐 융합 연구원이요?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저 어디 있는 거예요?
그게 광교에 서울대랑 경기도랑 같이 한 연구기관이 있어.
광교면은 여기 근처 아닌가?
맞아, 우리 학교 진짜 가까워.
아, 그러네. 십 분이면 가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시는 거예요? 여기가 어디죠? <laughs>
This is 광교 테크노밸리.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뭐야?
차세대 융합기술과학원 연구원.
다시 읽어주세요.
차세대 융합기술연구원.
그런 거지, 그런 거지. 가보자고. 여기 어디죠?
여기 한국의 과학의 중심지.
<laughs>
테크노밸리 광교.
예.
우리 미래의 책임지.
그런, 그런 곳에 우리가 온 거지. 이제 뭐 하러 왔지? 밥을 먹으러, <laughs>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저 안 먹으러요. 여기서 뭐 하는 건 아니고.
네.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ICT.
제 유튜버인가요?
<laughs> 아니요. 서포터즈입니다. 게이트 원. 자, 들어가 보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이것이 융기원의 내부. 여기 네 명의 캐릭터가 있어. 얘는 유웅이고, 얘는 합이고, 얘는 키키고, 얘는 수리야. 뭐라고?
융, 하비, 키키, 수리.
<laughs> 맞아. 가는 거야.
음.
이 들어와서 얘네를 지나쳐서 쭉 가는 거야. 짜잔. 아, 여기가 융기원의 구내 식당입니다. 너무나 좋은 view를 가지고 있고요. 메뉴를 한번 볼까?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한번 골라보세요.
그거 두 개 먹어도 돼요?
네?
이거 아니고.
진짜야? 두 개 먹어도 돼. 일단 두 개 골라봐. 내 것까지. 제일 맛있게 생긴 거.
돈가스는 뭔가 안 땡기고
근데 맛있겠는데?
지금 내가 안 먹기 때문에 안 먹어.
오. 메뉴가 굉장히 많나 보죠?
아, 고민되네요. 우삼 큐브 스테이크 아니야. 제육덮밥. 일단 불쭈꾸미 하나 먹고 싶고.
불쭈꾸미를 눌렀어?
네.
자, 메뉴 구경을 이렇게 있고, 돈가스도 많고,
일단 계란 후라이 추가합시다. 바로 주문. 아니,
쌀국수. 오.
불쭈꾸미, 계란
광뚝? 광뚝은 뭐야? 아, 고르셨습니까?
하나 눌렀어요. 하나 골랐어요.
하나 골랐다고요, 이제?
네. 근데 일단 일단 두 개 시켜요.
여기요.
아, 이거 먹고 싶었는데.
근데 이거 진짜 왜 없지? 베스트인데.
그러니까 구천 원이라 그러길래.
아쉽다. 이 맛을 아는 분은 알려주세요.
없어요. 아씨.
<laughs> 가자. 구시아 푸드마켓이래, 여기가. 어, 근데 진짜 시설 좋다. 우리 학교도 이런 view가 있으면 좋겠다. 식당에. 약간 메뉴 추천도 받고 해보고 싶었는데 학교 끝나고 왔더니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관계로 아쉽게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추천 메뉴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킨 메뉴가 무엇이죠?
이거 쭈꾸미 볶음밥이요. 불 쭈꾸미 볶음밥.
한번 먹어봐.
오케이. 근데 좀 섞어야 돼요.
섞어보세요.
네.
생긴 건 너무너무 맛있게 생겼어. 이거 얼마였지?
이거 칠천 원이요. 별로 안 비싸요.
응.
이거
맛있었으면 좋겠다. 먼저 드셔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맛있어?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하죠. 와, 이거 미쳤다. 음, 음.
음, 이거 맛있는데? 음,
제육덮밥, 우삼겹덮밥, 차슈덮밥.
꿀차 먹어요.
맵습니다.
개존맛.
확실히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가 조금만 더 가까웠다면 학교에서 먹으러 오고 싶다. 어디다?
저의
돈가스 구천 원? 구천 원이라면 엄청난 혜자.
돈가스 한 남자.
돈가스 써는 남자시구나. 돈가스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죠?
딱 스테이크 써는 것처럼 하나 딱 눌러주고 이렇게 싹싹싹싹싹.
스테이크 좀 많이 썰어보셨나봐요. 포크를 잡는 위치가 저게 맞나요, 혹시?
네, 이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요?
네.
이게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저희 학교 학식 있는데요. 외부 음식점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맛이 그닥 좋지는
이거 뭐지?
학교한테는 비밀로.
해드릴게요. 하나 더 먹으러 가시는 첫 번째 음식이 두둥짝 동짝.
<laughs> 진짜 돼지인 줄 알겠다.
<laughs> 뭐 시켰지 우리? 우삼겹 덮밥에 계란 후라이 추가를 했습니다. 어, 근데 양이 꽤 많아 보이는데?
아니요.
아니야?
이 정도 금방 먹죠. 근데 지금 냄새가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가 맛집이네. 이 여기.
이 덮밥집.
네, 여기가 맛집이네. 이런 덮밥이야.
여러분 여기 밥이 든든 여기 정말 맛집입니다. 와서 드셔보세요.
우리 학교에 이런 데가 있어야 되는데.
맛있어? 두 명이 세 개를 먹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인정. 이게 다 와우서 거의.
모듬카츠, 굴쭈꾸미, 우삼겹 이렇게 먹었는데 나는 모듬카츠에 있는 함박스테이크가 제일 맛있었다. 너는?
전 그냥 일, 이, 삼이요.
방문 시민을 위한 건강관리실이래. 빨리 건강관리 해보세요. <laughs> 인바디 재보실래요?
죄송한데 지금 절대 이 상태로 몸무게 재면은.
여기 아무나 오면 할 수 있대요, 여러분. 여기 융케어 한번 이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나 할 수 있대요. 자, 맛있게 먹었고요. 이제 다시 학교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융기원.